약 끊은 지 얼마나 됐지?
나
들깨처럼 동네를 헤맨 건?
사흘 옥상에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맹세한 건 하루. 근데 내가 어젯밤에 나갔을까? 나갔다면 어디로 갔을까?
달렸겠지. 방파제 전망대를 지나서 버스 정류장까지. 달리 뭘 할 수 있었겠어.
그것 좀 줘봐.
뭐, 아, 이어폰. 뭐 생각나는 거 있어? 그냥 길에서 주웠나 보지. 새벽에.
새벽에. 그래. 새벽에 비가 억수같이 왔었어. 그리고 나는 달리고 있었고 마지막 버스가 올 시간이었어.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 열차에
그리고 내가 그 남자를
흔들리는
따라간 것 같아. 아니, 따라갔어.
빗물이 흐르고 손만 뻗으면 닿을 가까운 곳에 귀를 자극하는 냄새 내 코끝을 간지려 수없이 해온 상상이야. 면도칼이 내 오른손에 날 활짝 열린 채 세상의 소리들이 하나 둘 사라지고 손끝이 저릿저릿해지는 정적만 비를 뛰게 하는 침묵만이 가득 온몸의 세포가 모두 깨어나는 순간.
백궁 대신은 영영하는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하며 손이 알아서 머리채를 움켜쥐고 공포에 젖은 눈동자를 감상하며 맹수같이 내려꽂힌 면도칼이 남자의 턱 밑으로 파고들면 유리벽 같은 정적이 평화롭게 날 감싸고 감각에 대어 독이 무한대로 확장되는 마법의 순간 모든 것이 가능해. 세상에 주인이 된 것 같아 짜릿하지. 나를 둘러싼 현실의 굴레는 없어. 이제는 돌아갈 수 있는 길로 돌아가야겠다는 의지도 난 없어.